더차일드애플 창작동화 십육 편 나는 오빠예요. 작은 쥐 찍찍이에게 여동생이 생겼어요. 나는 오빠예요. 찍찍아 놀자. 다람쥐 다다와 두더지 두두가 찍찍이를 불러요. 얘들아, 나한테 동생이 생겼어. 들어와봐. 찍찍이가 신나서 말했어요. 다다와 두두가 들어가자 엄마쥐가 상냥하게 말했어요. 어서 오렴. 이 아기가 찍찍이 여동생 차차란다. 사이좋게 지내렴. 나랑 똑 닮았지? 찍찍이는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맞아. 웃는 얼굴이 찍찍이와 똑같아. 다다와 두두가 장난감으로 놀아주자 차차가 방긋방긋 웃어요. 찍찍이, 다다, 두두는 공원으로 놀러갔어요. 그리고 토끼 미미와 토토를 만났어요. 나에게 여동생이 생겼어. 아주 예뻐. 찍찍이가 자랑했어요. 우와, 찍찍이가 오빠가 되었네? 찍찍이는 이제 오빠야. 미미와 토토가 큰 소리로 말하자 다른 친구들도 모여들었어요. 찍찍이에게 여동생이 생겼다는 소문이 금세 온 마을에 퍼졌어요. 다음 날 아침 창밖을 내다본 찍찍이가 놀라서 뛰어왔어요. 헉, 큰일 났어요, 큰일. 집 앞에 손님들이 잔뜩 오셨어요. 축하합니다. 문을 여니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쥐 아주머니 축하드려요. 아기 보러 왔어요. 정말 귀여워요. 이렇게 예쁜 아기는 처음 봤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가 아기를 안아보느라 정신이 없어요.
흠, 치. 찍찍이는 왠지 외로워졌어요. 그때였어요. 으아! 어? 좀 전까지도 기분이 좋았던 차차가 울고 있어요. 모두가 열심히 달래보지만 차차의 울음은 멈추지 않아요. 졸려서 그런 걸까요? 배가 고픈 걸까요? 엄마도 아빠도 왜 그런지 몰라요. 그때 찍찍이가 말했어요. 분명 이거예요. 언제나 물고 있던 젖꼭지요. 젖꼭지를 입에 물자 차차는 금세 울음을 뚝! 방긋방긋 기분이 좋아졌어요. 고맙구나, 찍찍아. 덕분에 차차가 울음을 그쳤어. 엄마가 말했어요. 차차의 마음을 알아차리다니 대단하구나. 아빠도 말했어요. 찍찍이는 마음이 뿌듯했어요. 저는 오빠잖아요.